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호수입니다. 오늘도 발빠르게 맛 좋은 셔츠만 쏙쏙 골라 드실 수 있는 셔츠 컨텐츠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셔츠는 카라나 포켓같이 사소한 디테일에 있어서도 내고자 하는 이미지도 확 달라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와 구독자분들이 편하게 꾸미는 캐주얼 스타일에 맞춰 투자하면 입는 맛 제대로 나는 명작 셔츠 딱 오 선 뽑아왔어요. 잘 알고 있는 검증된 브랜드에서 추천드릴 수 있도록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도와주셨는데 고른 아이템들 중 또 소소한 할인도 들어가니까 편하게 꾸미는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코디랑 함께 참고해보시면 올 가을 셔츠 고민은 확실히 해결되실 겁니다. 보시죠. 첫 번째는 애프터프레이의 웨스턴 후디 셔츠입니다. 웨스턴 셔츠 하면 남성적인 무드를 떠올리잖아요. V자 요크와 플랩 포켓 디테일의 스티치가 후디랑 조합되면서 부담이 적은 체감이거든요. 경쾌한 블루 컬러의 ombre 체크로 소년미가 딱 느껴지는 매력이 있습니다. 또 이 셔츠가 막상 매치해보시면 과해 보이지 않는 이유가 이렇게 체크 패턴이 또 연결되도록 다 이어지게 맞춰놨기 때문에 눈에 잘 안 띄거든요. 그리고 애프터프레이가 또 퀄리티 많이 신경 쓰잖아요. 밀도 높은 탄탄한 코튼 소재가 사용됐는데 호불호 없을 적당한 두께에 딱 깔끔합니다. 여유 있는 패턴으로 나와서 웨스턴 무드를 크게 인식할 거 없이 데님 팬츠랑 데일리하게 풀어도 충분히 예쁘고요. 캐주얼 아우터 이너로 레이어드 했을 때 기본 후드 집업 받쳐 입는 것과 달리 센스 있어요. 작년에 그런 연출 정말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흔히 스탠다드한 셔츠 소매가 아니고 자켓 느낌이 드는 중간점 잡은 걸 의도한 디자인이 딱 느껴지는 셔츠예요. 컨템포러리 브랜드답게 다양한 무드의 요소를 자연스럽게 좀 적절히 배치해 만든 셔츠라 첫 번째 명작 셔츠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명작 셔츠는 제가 좋아하는 홀리선의 Madison ombre 체크 셔츠입니다. 찰랑찰랑한 감성적인 느낌으로 나오는 ombre 체크와 달리 마치 플란넬처럼 기모감이 있는 캐주얼한 조직감의 ombre 체크 셔츠거든요. 보기만 해도 좀 따뜻해 보이는 굵직한 실이 사용돼서 빈티지한 무드로 매력이 느껴지는데, 좀 재밌는 디테일은 이 등판 플리츠입니다. 움직이면서 그 느껴지는 실루엣의 다름을 느낄 수 있거든요. 단정하게 넣입해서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other 컬러로 사이즈 딱 맞춰 입어보니까 클래식한 캐주얼 코디가 나와서 예뻤습니다. 아우터 사이에 패턴을 잔잔하게 묻어가는 좀 쿨하게 연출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size up하면 오버핏, 아우터 느낌으로도 툭툭 걸치면서 코디 가능한 그런 셔츠니까 여러분 평소 선호하는 핏감만 잘 맞춰 사이즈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이 버팔로 체크도 이번 홀리선에서 나온 버팔로 체크 셔츠예요. ombre는 좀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번진다면 버팔로는 확실히 명확하게 딱딱 나눠져 있어요. 단추 같은 경우에 패턴마다 다르게 사용되어 있거든요. 버팔로 체크 같은 경우엔 가을 무드가 연상되는 단추가 들어갔다면 이 ombre 체크는 홀리선 로고로 고급지게 깔아주는 컬러의 단추가 사용됐어요. 캐주얼 룩에 좀 더 감각적인 개성을 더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패턴으로도 추천드리니까 입맛에 맞춰 좀 try 해보시면 확실히 만족감 있을 셔츠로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은 러프사이드의 Chambray Painter 셔츠입니다. 셔츠 대장정 때 리뷰했었던 러프사이드 반팔 셔츠도 그렇고 이 캐주얼 셔츠의 완성도가 아, 진짜 끝내줍니다. Chambray 셔츠는 아직 익숙하지 않으실 분도 계실 텐데 워크웨어다 보니 보통 투박하고 러프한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이 chambray 셔츠는 빛에 따라서 반사되는 다양한 이 색감, 오묘한 톤이 고급진 chambray 셔츠였습니다. 상당히 릴렉스하게 가공된 코튼으로 어, 착감이 진짜 편했어요. 그리고 원단뿐 아니라 이 chambray 셔츠답게 어깨와 등판부터 소매까지 이 튼튼한 내구성을 위한 트리플 스티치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한쪽만 플랫 포켓으로 들어가면서 좀 더 위트 있게 틀었더라고요. 아무래도 chambray 셔츠가 이 스티치 컬러가 좀 눈에 띄거든요. 봉제 퀄리티에 있어서 군더더기 없이 깔 게 없다 보니 보면서 진짜 잘 만들었다 라는 생각이 계속 듭니다. 그리고 정사이즈로 갔을 땐 딱 스탠다드한 오버핏인데요. 트렌디한 느낌을 가미히 연출해 줄 수 있었기 때문에 평소 스타일 의도에 맞게 사이즈 골라주시면 되고, 코디 같은 경우엔 기본적으로 fatigue나 카고 팬츠 같은 workwear 느낌을 살린 캐주얼 코디를 하셔도 좋고요. 이런 좀 단정한 selvage 데님과 매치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확실히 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chambray 셔츠가 데님 컬러와 비슷해서 헷갈리시는 분도 꽤 계시는데요. chambray는 원단 이름이라 보시면 됩니다. 컬러는 비슷하더라도 짜임 방식이 달라요. 트렌드와도 접점 있는 그런 카테고리의 셔츠지만 크게 휘둘릴 거 없이 옷장에 두고 계속해서 꺼내 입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특히 캐주얼 스타일 좋아하는 제 구독자분들은 더 경험해보셨으면 하는 셔츠예요. 추천드리면서 넘어가 볼게요. 자, 다음은 블랭크룸의 Lazy Day 셔츠입니다. solid 기본 셔츠잖아요. 요즘 너무 많이 나오고 겹치다 보니까 어떤 브랜드에 투자해야 아, 정말 맛있게 입을 수 있을까 했을 때 좀 자신있게 추천드리고 싶었거든요. 그 이유가 미니멀 코디에 한끗 다른 차별점을 줄 수 있도록 원단 select이 확실히 괜찮은 셔츠입니다. 제가 너무 잘 입고 있는 이 브리지 셔츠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잔잔한 구김감이 특징인 solid 셔츠거든요. 일단 이 차콜 그린부터 설명드리면 대중적인 코튼 소재랑 달리 레이온 코튼 혼방으로 올라오는 광택감이 되게 고급스럽습니다. 실물로 봐도 되게 오묘한 컬러로 고급진 느낌을 깔고 들어가는 컬러였는데요. 반면 이 블랙 같은 경우에는 데님 소재로 나왔는데 이제 데님도 워싱이나 가공 따라 빈티지한 맛이 나기도 하고 다양하잖아요. 근데 이건 잔잔한 광택감이 매력인 데님으로 동일하게 이렇게 찰랑찰랑하고 유려한 실루엣이 딱 느껴집니다. 그리고 미니멀한 셔츠다 보니까
소매도 스티치 없이 미니멀하게 마감해둔 모습이네요.
오묘한 컬러감의 자개 단추가 같이 사용돼서 좀 더 고급져 보였습니다. 제가 이렇게 버뮤다 팬츠랑 매치한 것처럼 너무 미니멀하게만 연출하지 않아도 되는, 충분히 쉽게 연출해줄 수 있는 셔츠거든요. 깔끔하게 꾸미는 걸 선호하는 스타일이시다 하면 자신있게 좀 추천드리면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토마스 모어의 옥스포드 버튼다운 셔츠입니다. 제가 옥스포드 카테고리는 이너로도 워낙 많이 추천드렸고 이 셔츠도 사실 전에 그린 컬러 구입해서 추천드렸었는데요. 스파 브랜드에서 오버핏 유형으로 색감까지 골고루 밸런스를 잡아내놓은 유형이 별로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캐주얼 코디를 좀 적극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너 말고 단품으로서도 멋스럽게 활용할 수 있도록 디테일을 갖춘 옥스포드 셔츠라 다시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체감적으로 이 원단감에 있어서도 가공이 잘 들어가서 촉감이 되게 부드러우면서 relaxable한 그런 느낌이고 오버핏으로 나왔기 때문에 풀어헤치는 맛으로 연출해도 잘 어울리고요. 반면 좀 격식을 요할 땐 니트나 가디건을 레이어드해서 preppy한 느낌을 살려 연출하면 실패 없는 그런 셔츠입니다. 단품으로서도 좀 한 끗 더 좋다고 생각된 게 이 카라예요. 상당히 날렵한 각도로 쉐입이 빠져 있습니다. 이게 세련된 느낌이 드는 옥스포드 셔츠예요. 이 단품으로서의 존재감이 네이비 컬러로 try 했을 땐 고급진 인상으로 캐주얼 룩을 매치해줄 수 있고, 그린 컬러로 연출했을 땐 좀 더 경쾌해 보이는 캐주얼 룩을 연출해줄 수 있습니다. 또 이 셔츠 단작이 한 줄 스티치로 미니멀하게 들어가면서 너무 캐주얼해 보이지 않는 중간점을 잡은 옥스포드 셔츠예요. 이너도 좀 부족했었다 하시는 분들은 화이트는 알아서 try 하실 것 같아서 든든한 클래식 캐주얼 셔츠로 추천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추천드린 셔츠 어떠셨나요? 오늘도 셔츠 구입에 도움이 되셨다면 추천 버튼 부탁드리면서 추가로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 안녕!